안녕하세요. 오늘 8월 31일입니다. 벌써 8월 마지막 날이네요. 수요 예배를 통해서 또 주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필 말씀은 로마서 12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주신과 더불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그리스도의 증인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자리로 인도하고, 그리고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인들끼리, 믿음의 사람들끼리 서로 주변을 살펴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또 채움받고, 더 나아가서 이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까지도 그런 사랑의 손길, 관심의 손길을 펴서 하나님의 그 제사장으로서 아직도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의 자리에 있지 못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고, 또 바울은 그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여기 6절 말씀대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사람마다 어떤 일이든 한 가지씩은, 한 가지 그 이상은 어떤 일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 그러니까 은사라는 것은 내가 그 은사를 갖고서 누군가에게 과시하고 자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라고 그런 은사를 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현대어 성경의 번역본인데요. 성령께서는 교회 전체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 각 사람을 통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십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요, 반드시 교회 전체뿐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라는 말씀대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베풀어 주신 것은 교회 전체의 유익을 위해서, 또 더 나아가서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더욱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 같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은사를 주신 것도 그건 같은 맥락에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사를 주셔서 나 은사 받은 사람이다 과시하는, 오늘날 한국교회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는데, 은사를 받고서 그 은사를 활용하지 않게 되면은 우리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달란트 비유에서 5달란트와 2달란트와 1달란트를 각각 주님께서 나눠주셨는데, 그 주인이 나눠줬는데 5에서 5 남기고 2에서 2 남긴 사람들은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착하였다, 착하다, 잘했다, 충성되었다, 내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라고 했는데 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걸 그냥 그대로 갖고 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은사를 받았어요. 이 달란트를 받았다는 것은 은사를 받은 것인데 그 은사를 활용하지 않고 그냥 갖고 왔다는 것은 이것이 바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평가를 받은 듯이 우리 주님께로부터 우리가 은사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나 누군들 그 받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가장 우리 한국의 대표적인 것은 방언의 은사를 받는다 이렇게 하는데 그 은사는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달란트로 주신 거예요. 그것을 활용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는 거죠. 반드시 열매가 있어야 된다. 또 뭔가 남긴 것이 있어야 된다. 뭔가 결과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냥 은사는 받았다고 그러는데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요. 주님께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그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좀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다 다른데 그 은사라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나타내며 주신 것은 또 곧 은사를 주신 것은 고린도전서 12장 그 뒤에 은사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유익을 주기 위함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자기 자신과 또 모든 사람들에게 가깝게 하면 같은 주 안에서 한 형제가 된 이 교회 안에서의 서로 간의 유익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까지도 유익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것이거든요. 그 은사를 잘 활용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절대 은사는 내가 장식용으로 보관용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더욱더 활동력 있게, 이것을 더욱더 힘있게 그것을 사용해서 뭔가 이 생명사역, 곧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에 사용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은사는 가만히 갖고 보관용, 장식용이 아닌 활성화시켜야 된다. 그 활성화시키는 가운데 내 자신의 삶에도 굉장한 유익과 힘이 되고 또 복의 근본이 되는 것이고 또 이 세상을 살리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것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다 다른데 몇몇 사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은사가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어떤 일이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씩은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고 한다면 그 은사가 얼마나 많겠어요. 예를 들어서 80억의 그 세계인이 있다. 여기 있는 말씀대로 보면 80억의 또는 80억 이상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도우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서로 도우면서 서로를 위해서, 서로의 생명을 위해서 서로의 생명력을 강화시키고 활성화시키는 일에 쓰라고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은사를 가지고 누군가에게 영향 주고 또 다른 사람의 많은, 그 얼마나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또 영향을 받아서 이 삶을 더욱더 활성화시키고 세상을 살리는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바로 바울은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죠. 그러면서 몇 가지 이제 은사의 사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째로 혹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라면 믿음의 분수대로 예언을 하라 그랬어요. 그 예언이 뭡니까? 여기 보니까 예언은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했으니까 예언과 이 믿음에는 분명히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 로마서 그 12장 3절 지난주에 봤던 내용인데 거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해라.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아라. 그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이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했어요? 교만해지지 말라는 거예요. 대개 그런 경우를 왕왕 보거든요. 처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간증을 부탁하게 되면 아우 나 간증 못해요 뭐 이렇게 하다가 그 간증 한번 시작해서 나가다 보면요, 그 간증거리가 점점 점점 눈덩이 같이 뭐가 붙어나가요. 거기다 각색을 하고 더 추가를 하고 사실이 아닌 그런 것이 자꾸 군더더기가 붙게 돼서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인지 자기 자랑하는 것인지를 모르게 돼요. 신명기서에 그런 말씀이 있죠. 어떤 사람이 예언한다고 할 때 이 사람이 진정한 선지자냐 아니야? 어떤 선지자가 있을 때 이 사람이 가서 예언한다 이거죠. 이 사람이 참 선지자냐 거짓 선지자냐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예언한 것이 나중에 성취되는지 성취되지 않는지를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어떤 예언을 한다고 할 때 자꾸 과장되게 뭔가를 하면 안 돼요. 왜 과장되게 하려고 하겠습니까? 자기를 과시하는 것이에요. 나 이런 은사가 있다. 나 이런 예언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 나 이런 능력이 있다. 근데 그것은 자기 믿음의 분량대로 해야지, 그 믿음의 분량을 뛰어넘어서 어떤 인간적인 어떤 그 과시적인 것에 가지고 필요 없이 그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전 목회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 왕왕 봐요. 그리고 그렇게 예언한다고 하고서는 나중에 그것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 아니었으면 당연히 내가 아니었구나 하고서 하나님께 적어도 죄를 고백하고 회개 열매를 맺어서 다시는 그런 짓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렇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무렇지도 않아요.
반성도 안 해요. 미안하다는 말도 안 해요. 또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빠져들어간다는 거죠. 여러분들 무당이 구술한다고 할 때 그들은 굉장히 어떤 심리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빼내는 그런 아주 독특한 기술이 있어요. 그런데 적어도 우리 하나님 믿는 백성들은 그러지 말아야죠. 그죠? 무당들도 어떤 신념에 의해서 할 겁니다. 그 신념에 의해서 할 텐데 그것이 신념, 인간의 신념이냐 아니면 여기 주님께서 우리는 하나님 믿는 백성들은 믿음의 분량대로 해야 되거든요. 믿음의 분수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만, 내가 예언의 은사가 있다 할 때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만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그냥 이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건지 아닌지 헷갈리면서 아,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저 지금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너무도 많이 봤어요. 목회자들 중에도 있고요. 일반 평신도에도 있고요. 자기를 과시하는 거예요. 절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신 이 믿음도 하나의 은사 아닙니까? 고린도전서 12장 그 은사 중에 믿음의 은사가 있어요. 그 믿음만큼만 하라는 거예요. 확실치 않으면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얼마나 조심스러운 일인데요. 그런데 자기가 마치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에게 어떤 직통 계시를 주신 것이냐 그렇게 이야기를 툭툭 던져버리고, 그럼 뭐 나중에 뭡니까? 아니면 말고예요. 아니면 말고. 그런데 오늘날 아니면 말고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익숙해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저 사람이 저렇게 예언했는데 아니네, 아, 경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아니었거든요. 아니면 말고예요. 그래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도 그 사람이 신뢰한다고 또 그 사람을 추앙하고 사는 거예요. 이러니까 거짓 선지자들, 거짓 목자들, 에? 거짓 목자는 목자도 아니지. 이 거짓말로 목자 행세하는 사람들, 근데 거짓된 어떤 그 신앙인들이 너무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정확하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나도 보호하고 잘못 나가는 사람도 거기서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것이 되는 것이거든요. 예언한다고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함부로 예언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적어도 하나님 이 사람들에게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예언했다, 그 사람들에게도 책임을 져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그 예언했다고 하는 사람이 잘못된 것이면 그 잘못된 일을 행한 사람에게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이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 세상 너무도 거짓된 것에 익숙해져 가지고 누가 예언했다, 그랬더니 틀렸어요? 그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가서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예언하지 않았습니까? 잘못된 겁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해명하세요라고 해서 다시는 그런 허무맹랑한 그런 짓을 하지 못하게 되는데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국의 그 나름대로 지도자라고 하는 그 흔히 우리 영빨 있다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집회하면서 별소리 다 하고 해도 거기서 맹목적으로 빠지는 일, 이런 일. 이 교회가 계속해서 이 하향 된 권위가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매사에 조심하셔야 돼요. 또 이 신앙이라는 것은 어떤 건 느낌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주님께서 어떤 것 주셨을 때 내 생각에 어떤 생각이 떠올랐다. 그것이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런 그 응답이다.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생각이요, 얼마나 허망한데, 우리 인간의 생각이요, 별별 생각 다 듭니다. 여러분들, 인간의 신념은요, 그렇게 주변 환경에 많이 지배를 받는데, 그래서 참 선지자를 찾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어쨌든 예언하는 사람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해야 된다. 우리는 주변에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도 그 예언한답시고 별별 일을 행하는 사람 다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더 이상 확장하지, 어떤 것을 확장하지 못하도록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어떤 역할이 필요한데, 이건 누가 해야 될 것인가? 우리 모두 다 눈을 뜨고 우리 주변을 살펴봐서 나도 스스로 지킬 수 있어야 되고 보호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그런 잘못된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을 더 이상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뭔가 그들의 경각심을 줘야 되겠다. 특별히 한국에서 이 은사주의자들이 좀 지나치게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은사주의자들, 이 은사가 모두 최고인 양, 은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라고 어떤 도구를 쥐어주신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 은사를 가지고 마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일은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을 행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잘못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바울이 오늘 여기 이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로마서를 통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그런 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 로마 교회에도 이런 일이 많다는 거예요. 예언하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 사람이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면서 믿음의 분수를 뛰어넘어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고 함부로 말을 하고 함부로 예언하고 그런 것이 습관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의미죠. 나 이런 능력이 있어 하면서 내 말 들어야 돼. 그렇게 해서 잘못된 길로 빠져들어가지고 신앙생활에 흔들린 사람들이요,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한국교회의 질적인 수준이 그래서 많이 떨어진 겁니다. 잘못된 것은 얘기할 수 있어야 되죠. 그죠? 적어도 사과는 한마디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인간적인 생각이 치우치다 보니까 그런 잘못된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이 얘기했었다는 것을 이 얘기를, 그런 사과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야만 자기 돌이킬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에요. 왜? 아니면 말고. 그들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말고 넘어가는 겁니다. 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지 않고 다들 그러려니 뭐 세상 다 그렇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함께 동반 침몰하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내가 믿음의 어떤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한다면 그걸 인간의 생각을 해가지고 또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목적에서 이리라 저리라 하는 거예요.
뭐 어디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요, 그런 경우 참 많습니다. 내가 예언은사 받았다고 하면서 내 말 안 들으면 뭐 어떻게 된다느니, 나를 떠나면 어떻게 된다는지, 이런 거 우리 취해 있지 말아야 돼요. 하여튼 건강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시끄럽잖아요. 정치인들이, 저 정치인들, 국회라든지 행정부에 있는 이 사람들이 지금 나라를 이끌어가는 살림을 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땐 살림살이하는 이 사람들이 너무도 서툴고요. 너무도 사람들이 나빠요. 자기 이익만 추구하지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도 이게 눈먼 돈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나라 돈이 국민들이 이렇게 피땀 흘려 가지고 낸 세금인데 그들은 자기 돈이 아니다 보니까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자기 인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빚이라도 끌어들여가지고 그냥 이 정책을 펴고 그렇게 해서 선심 쓰해가지고 아, 저 사람 잘한다. 근데 뒤로 보니까 세금 많이 써가지고 나라도 그렇고 지방 어떤 재정도 고갈이 되는 거예요. 이게 참 문제가 되는데 이걸 우리 국민들이 눈을 떠야 된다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나라 국민들 보면 너무 후진성이 있다 보니까 정확하게 보고 뭔가를 좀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 교회에서만큼은 우리 깨어 있어서 하나님 믿는 백성들만큼은 무엇이 옳고 그런지를 바르게 알고, 또 우리도 이런 잘못된 그런 관행 이런 것에 빠져들지 않게 이 예언의 문제에 있어 특별히 아무데나 가서 예언 받으려고 머리 디밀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요. 여러분께서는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그런 사람들이 엉터리 같은 사람들 가서 머리 디밀고서 예언해달라고 하고 그 말을 하고, 이게 자칫하면 이 점쟁이 찾아다니는 것 같고 다를 바가 뭐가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는 것은 스스로 감지할 수 있어요. 왜 안 돼요? 여러분 스스로 지금 내가 하는 것을 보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는 거 여러분께서 알지 않습니까? 어떻게 판단이 안 돼요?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좀 이렇게 하다가는 아, 이게 참 문제가 생기겠다. 아, 내가 이 템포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많은 은혜를 주시겠다. 여러분들 판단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아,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죠. 그 정도는요. 그게 안 되니까 자꾸 이상한 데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단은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두루두루 찾아다니고 있는데, 아, 나는 거기에 뭐 문제 없다. 여러분 가끔 이제 그 제주도 여행 가시죠. 또 해외여행 가게 되면은 단체 여행 가다 보면 이제 거기 또 가이드가 이제 있게 마련이고, 그 가이드는 상품을 우리에게 줄 때, 상품 어떤 이 제주도 간다 상품이 있을 때 거기다 이제 어디 어디 간다고 하죠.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이게 굉장히 싸게 이게 형성된 상품이기 때문에 몇 군데 물건을 이렇게 판매하는 데 갈 수밖에 없습니다. 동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갈 때 그러잖아. 절대 안 살 거야. 근데 그 물건 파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데요?
카드는 갖고 있겠다. 현금 없어도요. 그거 하게 되면요, 저 식품 안 먹으면 큰 중병에 걸릴 것 같고요. 또 한편은 저거 먹으면 금방 나을 것 같아요. 인간 세계도 그런 것이 있는데 하물며 이 사단이 우리를 꼬이는데 여러분들 그거 한 가지 못하겠어요, 사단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넘어가는 거예요. 옛말도 그런 말이 있죠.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예, 오늘날 설마가 사람 잡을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세상에, 이 시대에 설마가 사람 잡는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제가 요새 계속 여러분에게 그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각성하시기 바랍니다. 각성이라는 것이 뭡니까? 깨어있는 거예요. 깨어있어라. 각성하라. 각성제, 깨어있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우리가 깨어있어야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몰라. 지금 내가 생명의 길 위에 있는지, 내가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 죽음의 길에 있는지, 분명히 신명기에도 그 말씀이 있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람에게는 오로지 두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는 생명의 길이고 하나는 멸망의 길이다. 만약에 천국이 있고 또 지옥이 있다. 근데 거기에 또 다른 제3지대 어떤 지역이 있다 할 때는 길은 세 개가 있겠죠. 그런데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거든요. 예수님께서 생명의 길과 멸망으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멸망의 길을 가다가 마지막 그 문을 통과하려고 할 때, 아, 이것이 잘못됐다는 걸 알고 얼른 생명의 문을 향해서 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생명의 길을 잘 가다가 마지막 판에 결정적인 때에 바꿔 타가지고 멸망의 문을 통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과거 해봤잖아요. 어떤 문제 시험을 보는데 어떤 문제가 있는데 1번인지 2번인지 분명히 둘 중 하나인데 3번 사람은 이미 초기에 탈락시켰어요. 이건 절대 아니야. 1번인가 2번인가 이건가 이건가. 1번 썼다가 또 지우고 2번 썼다가 따라랑 시험 끝나는 소리 나가지고 딱 고쳐 썼는데 고쳐 쓴 것이 오답이었어요. 얼마나 속이 상해요. 내버려 둘 걸. 인생 가는 과정도 생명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야 나중에 상급도 쌓여요. 멸망의 길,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 길을 가다가 막판에 어떻게 회개해가지고 생명의 길을 갔다. 겨우 생명은 얻었다고 하지만 얻을 것이 없어요. 상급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생명의 길을 걷고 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을 통과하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 것인가? 깨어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내가 지금 가는 길이 이것이 옳은 것인가? 그런 것인가?
판단해서 바르게 가야 돼요. 바르게. 근데 사람이란 남들을 볼 때는 그 기가 막히게 상대방의 자기 눈에는 들보가 있으면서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눈에는 튀는 먼지는 발견하듯, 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말씀에 주의를 해요. 혹시 내가 하는 것이 이게 혹시 그 잘못된 것은 아닌지 늘 검토하고, 설교하고 나선 저 자신도 돌아보고 또 어떤 것을 반성하고 또 돌이키고, 이 작업을 그냥 쉽게 말하면 활성화된 상태를 계속해서 이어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걸 좀 잘 하셔야 돼요. 잘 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좀 온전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단은요, 지금도 우리의 영혼을 훔치려고 굉장히 아주 몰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단의 계략에 마음 뺏겨가지고 지금 내가 가는 그 길이 정말 온전한 길인지 아닌지를 모르고 혼돈스럽게 인생 살아가는 분이 있다면 정말 여기서 우리가 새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의 여정을 다시 한번 살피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위기의 때인데, 이 위기의 때인데 문제는 위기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위기 상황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너무 익숙해 있어요. 아니면 말고식의 이 세상에 우리가 너무 익숙해 있다 보니까 남들이 나한테 사기를 치고, 남들이 나를 홀리고 거짓말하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 잘못된 것이면 마땅히 가서 항의를 해가지고 내 권리를 찾아야 되는데, 아니면 말고식이 이 모든 것이 너도 나도 다 익숙해 있다 보니까 세상이 지금 아주 엉망진창으로 흘러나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몰라요, 지금. 내가 지금 어디에 가고 있는지, 어디쯤 가고 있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다는 거죠. 이 길이 내가 가는 길을 볼 때 생명의 길 딱 써 있으면 되는데, 지금 내가 가는 길이 생명의 길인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인지도 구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만 그걸 볼 수가 있는 건데 몽롱하고 있으니까 뭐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정신 차리셔서 우리 믿음을 여기 그 로마서 12장 3절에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내 믿음의 현 주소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온전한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다. 근데 대개 오늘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될 텐데 열심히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무의식적으로 그런 생각 갖고 있는 겁니다. 내 믿음에는 문제 없어라는 그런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고 있는 거예요. 아, 나 문제 없어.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뭔가 문제가 적색 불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적색 불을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왜 발견하지 못하는가? 분명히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램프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그 적색 램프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아주 우리 정말 관심 많이 가지셔야 됩니다. 이때는요, 관심 많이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 내 삶에 온전함이 있습니다. 사람이 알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우리 사람 마음 숱하게 변하지 않습니까? 결심 굳건히 하죠. 결심이 언제까지 간 적이 있어요. 그 싸움을 싸워가야 되는 거거든요. 바울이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인생이 이제 주님께 갈 때가 돼가지고, 아, 이제 내가 죽음이 코앞에 다가왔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 자기 자신 다뤄오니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그 선한 싸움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숱하게 나를 좌절시키는 일, 주저앉히는 일, 또 이렇게 회의가 드는 일 많이 있었지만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이렇게 그 모든 것을 바르게 살지 못하다가는 내가 멸망하게 될 것이고 생명의 그분을 통과하지 못할 것이다. 나는 이 반드시 그 길을 걸을 뿐 아니라 상급을 받아야 된다. 이 땅에 살면서. 그렇죠. 마지막 열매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상급이 있어야 할 텐데 그 상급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그 상급을 기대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상당히 아주 심각할 정도로 부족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그 상급도 반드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죠. 생각해야 되죠. 근데 상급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상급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어떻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인생을 살아갈 때, 믿음 생활을 충실하게 할 때 내게 상급이 있다는 그런 개념이 없으면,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 없으니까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헌신이나 봉사나 이게 다 뒷전을 밀어가지고 그래 관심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선한 싸움을 싸웠다는 것은 그 상급을 향한 내 수고한 모든 것이 정말로 아름다운 열매로 자리에서 지금 잠시 잠깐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것을 잘 인내했을 때, 환난이 왔을 때 인내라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희망을 갖고 온다는 그 사실을 믿고서 끊임없이 그 길을 걸어갔던 것이거든요. 그게 선한 싸움을 싸운 거예요. 우리 성도님께서도 이 선한 싸움을 잘 싸우시고 그 예언하는 자는 그 믿음의 분수대로 했는데, 여러분께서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는 어떤 예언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믿음의 분수대로 해야 되는데 내 믿음을 과대평가하게 되면 난 아무 문제 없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 신앙생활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지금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는데 많이 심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입에서 정말 멋진 예언이 나오게 됩니다. 바울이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웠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예언한 것이거든요. 그 우리도 예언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예배드리는 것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을 다하고 힘이 다 닿는 동안 모든 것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인생에 복이 있고 그 복이 우리 다음 세대가 하고 후회 없는 인생을 살고 주님의 나라 가서도 주 앞에 담대히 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짧은 내용 가지고 얘기가 길어졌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 힘써서 주님 섬기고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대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신실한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무장하고 은사를 잘 활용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 복받고 영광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